안녕하십니까. 지난주에 이어 생화학 강의 4주차 1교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 114페이지에 있는 유전자에서 단백질로 이 그림 5-19를 마지막으로 봤죠. 이 5-19 그림은 인간 myoglobin 단백질이 DNA의 정보에서 mRNA로, 그 다음에 폴리펩타이드 서열로 구성되어 있는 과정을 보여주는 그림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114페이지 2번 단백질의 번역 후 가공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아까 저희 이 그림을 설명할 때 메치오닌이 뭐 떨어져 나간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데요. 폴리펩타이드 사슬이 번역 후에 리보솜에서 떨어져 나왔다 해도 활성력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합성된 후에도 정확한 입체 구조로 접혀져야지만이, 또 경우에 따라서 이황화 결합을 또 형성해야지만이 구조적인 안정성을 가지고 또 단백질로서의 기능을 하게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단백질은 합성된 사슬 길이를 단축하는 특정 processing 과정을 걸칩니다. 이 과정은 이제 단축되는 거니까 절단 작업을 시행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5-20에 나와 있는 경우를 가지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슬라이드를 잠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5-2 그림은 pre-proinsulin의 구조와 인슐린으로의 전환 과정을 보여주는 그림이네요. 우리가 지난번 시간에 소의 인슐린 기본 구조 그림 5-16에서 A사슬과 B사슬이 모여서 두 개의 사슬이 모여서 disulfide bond를 형성함으로써 하나의 구조적인 완성물을 이룬다는 말씀을 드렸죠. 그 과정이 지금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제목이 이제 번역 후 가공이라 되어 있어요. 이 그림에 나타낸 인슐린의 번역 후 가공이 바로 단백질 번역 후 가공의 가장 좋은 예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그림을 교과서에 제시했습니다. 인슐린은 이황화 결합으로 두 개의 사슬이 연결된 단백질입니다. 그렇지만은 실제로는 하나의 훨씬 긴 폴리펩타이드 사슬인, 그걸 우리 이름을 pre-pro, pro 앞 단계 이런 말이죠. pre-pro 인슐린으로 합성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 그림에서 동그라미 까만 거 1번을 보게 되면은 이 pre-proinsulin은 리보솜에서 랜덤 코일 형태로 합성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거기 보면은 C 터미널이 있고 N 터미널이 있죠. 자, C 터미널을 시작하는 부분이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주황색의 이름을 A 사슬이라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B사슬이 있죠. B사슬이 있고요. A사슬과 B사슬의 사이에 연결 서열이 있습니다. 연결 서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사슬의 N말단 부분에는 선도 서열이라고 하는 게 있나요? 이 부분을 잘 한번 봐주기 바랍니다. 다시 교과서요. N말단의 잔기 중에서 몇 개는 preproinsulin이 소수성 세포막을 통과할 수 있도록 신호를 주는 신호 펩타이드, 이게 signal peptide라고 되어 있죠. 신호 펩타이드 역할을 한다. 자, 이 신호 펩타이드는 리더 서열, leader sequence라고 하기도 한다. 인슐린은 만들어진 세포 밖에서 작용하는 호르몬이죠. 그죠? 내분비샘에서 이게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췌장의 beta cell에서 이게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세포 밖에서 작용하는 호르몬이므로 preproinsulin이 세포막을 통과하는 과정은 필수적이죠. 세포 밖으로 나와야 되니까요. 그리고 나서 세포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요, 리더 서열이 특정 단백질 분해 효소에 의해서 절단이 됩니다. 자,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1번은 preproinsulin이 이제 RNA에 전달된 염기서열 정보에 의해서 N말단까지 다 만들어졌어요. 이게 이제 preproinsulin이라고 그러고요. 까만 거 2번을 볼까요? 세포막으로 수송이 된 후 선도서열, 연한 보라색이죠. 서열이 떨어져 나간다. 이게 이제 단백질 분해 효소에서 떨어져 나가고 안정된 형태로 접힙니다. 자, 안정된 형태로 접혀서 proinsulin이 되는데 이 안정된 형태에 가장 큰 힘을 작용하는 것이 disulfide bond입니다. 우리가 지난번 시간에 봤듯이 A사슬 사이에 하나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 A사슬과 B사슬 사이에 또 두 개가 형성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proinsulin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직까지 연결서열, 하늘색인 연결서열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정한 인슐린으로 작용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proinsulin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교과서에 나타났듯이 특정 protease에 의해서 리더 서열이 제거되면은 이것을 우리가 proinsulin이라고 그러고, 그에 따라서 이황 결합이 형성되어서 이제 입체 구조로 바뀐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기 전에 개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RNA 번역을 통해서 합성된 단백질은 특정 펩타이드 결합이 절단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사후 수정되거나 변형된다. 지금 그 과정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예요. 맨 밑에 보니까 마지막으로 연결 서열 돼 있죠. Connecting sequence. 이것이 절단이 된 후 사슬 A와 B만으로 인슐린이 완성이 된다. 자, 4번을 볼게요. 연결 서열이 또 이것을 분해하는 protease가 있겠죠. 떨어져 나오게 되면은 본래 하나의 가닥이었던 것이 두 가닥의 A와 B로 나누어지면서 인슐린이 완성되는 단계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은 매우 중요한 생리적 관점을 제공하는데요. 프로인슐린은 활성형이 아니다 그랬어요. 제가 첫 이야기할 때 효소나 호르몬 같은 경우는 처음 만들어질 때는 안정형으로 만들어진 다음에 필요에 따라서 활성형으로 바뀐다 그랬어요. 그래서 췌장에서 이를 많이 합성하고 고농도로 저장할 때 그 자체가 췌장에 영향을 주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독성에 대한 부담이 없다. 인체가 활성형 인슐린을 필요로 할 때 프로인슐린으로 재빠르게 전환시키고 이것을 다시 활성형으로 바꾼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중요한 내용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조금 전에 이제 단백질이 만들어지고 나서 1차 구조가 다 형성되고 나서 이게 이제 가공 과정을 거친다 그랬죠. 자, 이 그림에 오른쪽에 보니까 Post Translational Modification of Insulin이라 되어 있어요. Translation은 번역하는 과정이죠. 그죠? 번역을 한 다음에 modification이 일어난다. 이 대표적인 예가 지금 인슐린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뭐 동일한 그림입니다. 이거 동일한 그림이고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인슐린 만들어지는 그림을 아래 위에 뭐 비슷한 내용이지만 제가 각각 다른 데서 참고한 것을 가지고 와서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다시 프로인슐린을 같이 갑니다. 자, 프로인슐린을 보니까 아까 뭐가 있었어요? 연결해주는 connecting sequence가 있었죠. 그걸 connecting sequence 혹은 이 그림에서 저는 다른 책에 있는 걸 보니까 connecting peptide라고 표현되어 있네요. 뭐 connecting sequence, connecting peptide 다 뭐 공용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자, 오른쪽에 가볼게요. 오른쪽에 가볼게요. 자, 인슐린 structure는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pre-proinsulin으로 바뀝니다. 바뀐 다음에 이것이 베타 세포의 안에 있는 endoplasmic reticulum, 소포체죠. 그죠? 소포체 안에서 이놈이 이제 합성이 다 끝난 다음에 N-terminal에 있는 sequence signal peptide, 신호서열이죠. 신호서열을 제거합니다. 자, 신호서열은 뭐 하는 데 관여하느냐 하면은, 자, 이 호르몬은 세포 밖에서 작동하는 호르몬이에요. 그러면은 이 호르몬 단백질이 만들어질 때 어디서 만들어질까요? 세포 내에 둥둥 떠다니는 리보솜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리보솜이 소포체에 결합되어 있는 조면소포체에서 만들어지겠죠. 그럼 조면소포체에서 이놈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이것이 조면소포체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들어가서 조면소포체에서 계속 길이 성장을 해야 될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signal peptide는 조면소포체, 즉 endoplasmic reticulum, 소포체로 들어가는 신호를 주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signal peptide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으면은 인슐린 자체가 만들어질 수 없는 거예요, beta cell에서. 그래서 beta cell에 있는 소포체 안으로 이런 preinsulin이 만들어지는 방향을 결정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signal peptide입니다. 자, signal peptide가 있으면 소포체 안으로 들어와서 이런 pre-pro insulin을 다 만들어내요. 그 다음에 베타 세포 안에서 이제는 들어왔으니까 이 signal peptide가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 signal peptide가 떨어져 나갑니다. 떨어져 나간 다음에 proinsulin으로서 소포체에서 만들어져요. 만들어진 다음에 이 소포체가 세포 밖으로 인슐린을 내보내야 되겠다. 그러면 어디로 갈까요? 골지체로 가겠죠. 골지체로 가가지고 Golgi body 안에 이놈들이 형성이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베타 세포예요. 그 다음 골지체에서 packing된 호르몬이나 뭐 효소 이런 것들은 이제 세포 밖으로 나가겠죠. 세포 밖으로 나오면서 뭐가 또 잘라진다? C-peptide, connecting sequence 혹은 connecting peptide가 잘려집니다. 이 초록색 부분이에요. 이 초록색 부분을 우리가 C-peptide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C-peptide. 자, 그런데 인슐린하고 C-peptide하고 비교해 보게 되면요. 인슐린은 만들어진 다음에 아주 짧게 우리 몸에서 활동을 하고 제거가 됩니다. 저 활동 시간이요, half-life가 6분 미만이에요. 6분 미만. 그에 비해서 C-peptide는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 체내에서, 체내라는 것은 결국 이제 혈액 내죠. 혈액 내에서 이놈이 유지되고 있어요. 즉 다시 말해서 인슐린이나 C-peptide가 1대1로 만들어지겠죠. 만들어질 때는 1대1로 만들어지지만은 혈장 내에 우리 체내에 존재하는 C-peptide는 half-life, 단백질의 수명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오랫동안 보관이 돼요. 그래서 C-peptide 수치를 보게 되면은 1형 당뇨병은 0.6 나노그램 미만이에요. 혈액 1ml 안에. 그 다음에 2형 당뇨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 두 배로 많아요. 이거는 왜 이럴까요? 왜 이럴까요? 당연히 1형 당뇨병은 뭐가 안 만들어집니까? 인슐린이 거의 안 만들어지죠. 그죠? 인슐린 생성 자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펩타이드 수치가 낮아요. 근데 2형 당뇨병은 인슐린은 만들어지죠. 만들어지지만 기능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인슐린 농도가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어요. 성인의 경우에 C-peptide나 C-peptide 양이 공복 시에 식사를 안 했을 경우에 0에서 3.5 나노그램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이제 뭐 당뇨 환자에 비해서 아무래도 좀 많겠죠. 근데 우리가 당뇨 환자들을 인슐린이 혈장 내에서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느냐 유지되고 있지 않느냐를 평가를 할 때 혈장 내 인슐린 농도를 측정하는 거하고 C-펩타이드의 농도를 측정하는 거는 굉장히 달라요. 왜? C-펩타이드를 만들어지고 나서 항상 일정한 기간 동안 늘 존재하지만은 인슐린은 아주 빠른 속도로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인슐린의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고 C-펩타이드의 수치가 농도가 얼마나 지속적으로 우리 체내에 존재하느냐가 지금 인슐린이 잘 만들어지고 있느냐 안 만들어지고 있느냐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항상 당뇨 환자들에게 혹은 정상적인 사람에게도 인슐린 농도를 측정할 때 항상 이 C-펩타이드 수치를 같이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C-펩타이드의 양이, 인슐린의 양이 당장 없더라도 C-펩타이드 양이 어느 정도 일정한 기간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은 뭐예요? 인슐린이 적절하게 잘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대변해주는 결과입니다. 왜? 인슐린은 식사를 하고 나면 인슐린 농도 확 높아지죠. 그러다가 이제 인슐린 농도가 빠른 속도로 사라져요. 그렇지만 C-펩타이드는 남아있으니까 아, 인슐린이 적당히 제대로 잘 만들어졌다 라고 하는 지표로서 평가하는 것이 C-펩타이드고, 그것이 C-펩타이드의 생리학적, 생화학적 중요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5로 갑니다. 유전자 서열에서 단백질의 기능까지 라는 제목이 있네요. 이 그림을 좀 이따 설명을 할게요. 자, 시스템 생물학의 발전은 분자 생명과학의 혁명을 이끌어냅니다. 그래서 생화학과 시스템 생물학이 서로 영향을 이제 받아서 같이 발전하는 거죠. 단백질의 기본 구조가 밝혀진 것 또한 시스템 생물학으로 말미암아 지놈 프로젝트의 결과물로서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 역할이. 그 다음 paragraph 생략하고요. 세 번째 paragraph. 자, 세포 내에 세포의 생체 분자 간 상호작용을 매핑을 하려면은 세포에 존재하는 특성 분자에 대한 이해가 우리가 있어야 될 거예요. 이러한 이유로 시스템 생물학의 초기 목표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유기체의 전체 genome sequencing을 파악하는 거예요. 사람이면 사람 몸에 있는 DNA 전체를 알아내는 방법이죠. 그게 바로 Human Genome Project 아닙니까? 1995년에 크레이그 벤트라고 하시는 분요. 지금 이분입니다. 이분인데요. 아직 살아계시고요. 이분이 이끄는 지놈 연구소가 있어요. 지놈 연구소가. 이 지놈 연구소에서 살아있는 유기체인 Haemophilus influenza라고 하는 균의 DNA 유전자를 전부 다 밝힙니다. 최초로.
지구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생명체가 있겠죠. 그죠? 하나의 생명체의 그 유전 정보를 동시에 밝혀진 게 제일 첫 번째가 바로 이 균입니다. 이 균. 자, 이 균은요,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이 균인데요. Haemophilus influenzae라고 하는 이놈인데, 이거는 뭐 그람 음성균입니다. 우리가 저기 여러분들 미생물에서 그런 내용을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그람 뭐 positive, negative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건 상부 호흡기에 정상균 무리로 존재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중에서 사람에게서는 성병을 일으키는 균, 한때 사람에게 인플루엔자를 일으키는 것으로 생각되었던 인플루엔자 균의 바이러스성 인플루엔자 환자에게 2차 감염으로서 작용하는 그런 아주 그 유명한 균이에요. 그리고 이 균의 유전 정보를 최초로 밝힌 분이 바로 크레이그 벤터라고 하는 분입니다. 자, 2001년에 벤터의 연구팀은 프란시스코 콜린스가 이끄는 미국 국립보건원이 공동으로 인간 게놈 서열을 초안을 발표합니다. 이런 연구를 바탕으로 이제 하나의 생명체에 대한 정보를 다 알고 나니까 사람에게도 쉽게 이제 도전할 수 있겠죠. 그 도전을 이제 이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인간 genome sequencing은 현대과학에서 가장 중요한 업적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2014년 6월까지의 데이터에 따르면은 21,000개의 미생물, 3,600종의 바이러스, 4,200종의 진핵 생물 게놈에 대한 완전한 서열이 보고되었어요. 그럼 이제 이런 생명체들은 DNA 염기 서열을 싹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디에 변화가 있는지 뭐가 이상이 있는지를 연구할 수 있는 키트들이 다 만들어진 것이죠. 이렇게 파악된 DNA 서열은 공공 데이터에 이제 우리가 다 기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크레이그 벤트라고 하는 사람은 미국의 생물학자면서도 사업가입니다. 지금 밑에 있는 그 캘리포니아 라욜라에 가면은 이분의 연구소가 이렇게 아주 거창하게 있어요. 회사를 창립하고 인간 유전체 프로젝트의 속도를 향상시키는데 아주 지대한 공헌을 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아까 국립 보건원과 연구했다 돼 있는데 잠시 미국 국립보건원을 소개할게요. 미국 국립보건원, 우리나라에도 국립보건원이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립보건원하고 미국 국립보건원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여기 있는 건물이요, 그 메릴랜드 에 있는 그 미국 국립보건원 본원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에도 본원이 있고 전국 지방에 분원이 있듯이 미국 국립보건원도 워싱턴 DC 옆에 이렇게 큰 본원이 있습니다. 본원이 있고 미국 전역에 또 분원이 다 있죠. 여기 가면은 건물만 해도 한 50개가 넘습니다. 우리 뭐, 이 엄청난 큰 건물들이 있고요. 뭐, 물론 시설은 어마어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과학자들은 전 세계의 과학을 자기들이 이끌어간다라고 하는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요. 밑에 보니까 바이든이 2021년 1월 달에 가서 여기서 이제 연설을 하네요. 모든 미국 역대 대통령이 아마 트럼프는 안 갔을 거예요. 항상 이 보건소에, 보건원에 와서 인류 역사와 연관된 그 질병 퇴치라든지 향후 그 인류 역사의 과학 분야가 나아갈 바에 대한 방향을 같이 제시하고 의견을 듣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항상 모든 대통령들이 와서 과학자들을 격려하기도 하죠. 엄청나게 많은, 자, 옆에 보면은 이 연구소에서 받은 그 노벨상 수상자들이 이렇게 쫙 사진이 이렇게, 여기가 이제 빌딩 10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빌딩 10 로비에 가면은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작년에도 노벨 생리의학상 받은 이 세 분 중에 한 분이, 이분이 이 국립보건원에 있는 분입니다. 작년에 그 생리의학상, 2020년도에 생리의학상을 받은 분들은 간염을 일으키는 hepatitis C 바이러스의 작용 규명을 밝힌 공로로서 상을 받게 되었죠. 이 미국 국립보건원에는 보건원 산하 또 굉장히 다양한 연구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옆에 보니까 National Cancer Institute, 국립암연구소라고 제가 하나 마킹을 해놨는데, 암을 연구하는 연구소, 뭐 멘탈을 연구하는 연구소, 뭐 kidney 연구소, 이런 식으로 해서 각종 질병과 장기의 분야별로 특화된 엄청난 연구를 수행하고 있고요. 여기는 또 수많은 환자들이 와서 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아직 임상 실험이 끝나지 않은 획기적인 신약 개발 시험들도 여기서 다 이루어지고 있고요. 제가 이걸 소개시켜 드린 이유는 제가 여기서 한 3년 6개월 동안 연구원 생활을 했었습니다. 물론 미국에서 이제 월급을 받고 연구원 생활을 했는데, 저는 그 국립암연구소 소속, 여기 있는 빌딩 10, 10층에서 제가 3년 6개월 동안 암 연구에 대한 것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영광스러운 기회를 제가 가지게 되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매우 친근한 연구소고, 그 당시에 1층 로비에 이런 식으로 안 되어 있었어요. 노벨상 수상자 쫙 있었고, 하나에는 빈 사진을 이렇게 딱 올려놓습니다. 빈 액자를 올려놓고 빈 액자에 다음 수상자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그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굉장히 가슴 뛰는 그런 문구였습니다. 근데 이 연구소의 지하에 가면은요, 엄청나게 큰 그 마켓, 슈퍼마켓 같은 마켓이 있어요. 우리가 장을 보러 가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마트에 가면은 자기가 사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마트에 이제 이렇게 끌고 가서 사고 싶은 물건, 뭐 과일, 야채, 뭐 주스 이런 거 사가지고 나올 때 계산하죠. 그것처럼 이 지하에 가게 되면은 실험에 필요한 모든 도구들을 다 팔아요. 그래서 실험실에 연구비 카드를 가지고 가가지고 밑에 내려가서 실험에 필요한 것뿐만 아니라 뭐 심지어 뭐 볼펜, 뭐 종이, 뭐 이런 것까지 여기서 뭐 다 구매해서 곧바로 곧바로 실험을 할 수 있는 아주 엄청난 시설을 자랑합니다. 한의대 출신 교수들 중에서도 이 미국 NIH 국립보건원에서 연구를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지금 그분들이 대학에서 또 이렇게 강의를 하고 계신 분이 있고요. 그래서 소개시키드리고 이 그림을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5-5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전자 서열에서 단백질 기능까지 연관지어서 117페이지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7페이지 보게 되면은 서열 유사성, 서열 일치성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가 앞 시간에 myoglobin이 고래 것과 유사하다, 또 인슐린이 소와 거의 유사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자, 개념을 볼게요. 단백질 서열의 유사도는 정렬을 통해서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쭉 아미노산 서열을 쭉 이렇게 해놓고 차이가 나는 거 안 나는 거 이런 걸 우리 금방 알 수 있겠죠. 그 다음 개념요. 1차 구조인 서열에 대한 분석은 단백질 구조 및 기능에 대한 정보 예측에 활용될 수가 있겠죠. 서열 유사도는 기능 및 구조 및 기능 유사성과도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그런 표현을 쓸 수가 있겠고요. 그럼 밑에 있는 그림 하나가 인간 myoglobin과 베타글로빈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어느 정도의 유사성이 있는가라고 하는 이제 이런 것들은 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요즘은 쉽게 빠른 시간 내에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자, 그 옆에 보니까 뭐 27개 생물체의 cytochrome C라고 하는 염기 서열을 비교한 거네요. 이 cytochrome C라고 하는 거는 미토콘드리아가 하는 중요한 역할 중에 ATP를 만드는 과정이죠. ATP를 만드는 과정에서 전자수송 과정이 일어나는데 그 전자수송 과정에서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cytochrome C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cytochrome C의 기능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은 이게 비정상적이라면은 에너지가 만들어지지 않겠고 생명체가 살 수가 없겠죠. 물론 이 cytochrome C는 세포 밖으로 빠져나오면은 전혀 다른 활동을 해요.
그리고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린 세포 자살이라고 하는 거 있죠. 세포 자살을 유발시키는 단백질로 작용하는 미토콘드리아의 inner membrane과 outer membrane 사이에 있는 공간에서는 전자전달계의 역할을 하지만 세포질에 빠져나오면 전혀 다른 역할을 하는 그런 양면성을 가진 단백질이에요. 자, 여기 보면 사람부터 침팬지, 원숭이까지 쭉 해서 밑에 해바라기까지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서로 잘 conserve 되어 있느냐. 이거는 이제 진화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진화하고도. 그래서 그 밑에 있는 그림 B를 보게 되면요. 이 그림은 cytochrome C를 가지고 얼마나 유사성이 있는가를 서로가 평가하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자, 이 그림 보니까 사람하고 침팬지하고 아무래도 제일 가깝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원숭이도 같은 영장류니까 더 가깝겠죠. 그죠? 자, 그 밑에 보니까 뭐 토끼, 생쥐, 쥐, guinea pig, 설치류니까 서로 더 가까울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것들이 어떤 특정 종류의 단백질이 계통 발생에 어느 정도의 유용성이 있느냐 가지고 우리가 또 진화론적인 측면에서도 분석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또 우리가 시스템 생물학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뭐 이거는 우리가 이제 이런 분자 생물학 하는 사람 중에서 이번에 ATGC부터 시작해서 뭐 단백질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숫자로 쫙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이제 아미노산 숫자니까 그 숫자가 더 많겠죠. 그죠? 이것들이 어디에 더 많이 배열되어 있고 하는 서열 로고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방법이에요. 이 로고를 가지고 유사성이 있다 없다, 어디에 문제가 있는 질환과 연관이 있다 없다를 금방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정보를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벌써 또 시간이 다 되었네요. 자, 이걸로 해서 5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장의 요약 부분을 뭐 별로 어려운 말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고 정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